잠깐만요. 이 새끼 문신을 피해갔네.
국내 오컬트 장르 첫 천만 영화죠. 파묘. 지관과 장의사 그리고 무당과 법사가 합심해 악한 것을 퇴마하는 영화. 그런데 이 파묘가 특히나 제게 더 흥미롭게 다가왔던 이유는 바로 이 이야기를 먼저 접했기 때문이었어요. 아주 먼 옛날, 지금의 내가 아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시절, 아카마카세키에 호이치라는 맹인이 살고 있었다. 그의 비파 연주 솜씨는 너무나 뛰어나 이미 스승의 실력을 뛰어넘었고, 특히나 헤이케 이야기를 노래할 때면 그 놀라운 실력에 귀신까지 감탄할 정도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허나 그가 아직 유명세를 떨치기 전 그는 가난의 서름과 아픔에 하루하루 고통스러워하던 시기가 있었다. 평소 그의 재능을 눈여겨봤던 한 절의 주지는 그를 절에 살 수 있게 해주었고, 호이치는 절에 잡일을 하며 저녁에는 비파를 연주해 그 은혜를 갚았다. 그렇게 호이치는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된다. 어느 여름밤, 주지는 동자승을 데리고 외출했고 호이치는 홀로 절에 남아있었다. 너무나 무더웠던 밤이기에 호이치는 홀로 밖에 나와 있었는데,
호이치, 호이치.
누군가 굵은 목소리로 호이치를 부르기 시작했다. 저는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 누구십니까?
나는 이 근처 절에 숙박하고 있는데 내가 모시는 존귀한 주군께서 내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시니 같이 좀 가줘야겠다.
갑작스러운 상황이었지만 당시엔 사무라이의 명령을 가벼이 여길 수 없었기에 호이치는 조용히 사무라이 손에 이끌려갔다. 찰그락, 찰그락. 호이치를 데려가는 자는 금속 갑주를 입은 무사 같았고, 까르르 까르르 여인들의 수줍고 즐거운 웃음소리가 조금씩 들려왔다. 그렇게 좀 더 걸어가자 귀족들이 쓸 법한 말투가 들리더니 이내 장지문이 열렸다. 보이지 않지만 알 수 있었다. 이곳은 명망 높은 다이묘의 성이구나. 긴장하지 마세요. 헤이케 이야기를 그렇게 잘 노래한다던데 그중 단노우라 전투를 노래해 주시겠습니까? 단노우라 전투는 오랜 라이벌이었던 겐지와 헤이케 세력이 충돌했던 전투로, 이 전투에서 승리한 겐지 세력은 새로운 시대의 주인이 되었지만 이 전투에서 패배한 헤이케 세력은 몰락하고 만다. 그렇게 호이치는 패배에 몰락했지만 한때 찬란한 영광을 품었던 헤이케 세력의 흥망성쇠를 노래하기 시작했다. 찢겨 나오는 음으로 삐걱거리는 노래, 거친 소리로 치열해지는 전장. 관객들은 호이치의 손끝과 입에 맞춰 환호하고 놀랐으며 슬픈 대목에 들어서자 관객들은 통곡하기 시작했다. 한데 그 통곡은 뭔가 이상했다. 눈이 보이지 않는 호이치조차 느껴질 만큼 통곡 속에 고통, 괴로움, 복수가 느껴졌기 때문이다. 이에 호이치는 겁에 질린 채 계속 노래했고, 노래가 끝나자 갑자기 주변이 조용해졌다.
주군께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사례를 하고자 하는데 내일도 이 시간에 와주시죠. 아참, 오늘 일은 지체 높은 분들의 미행이니 부디 비밀로 해주셨으면 합니다. 호이치는 다시 사무라이에 이끌려 절로 돌아왔다. 동이틀 무렵이었지만 그날 밤 호이치가 절 밖으로 나갔다는 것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주지 또한 밤늦게 돌아왔기에 호이치가 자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호이치는 또 노래를 하고 돌아왔다. 늦은 밤 사무라이가 찾아와 호이치를 데려갔고, 늦은 밤 높으신 분들 앞에서 노래했으며, 늦은 밤 자신의 멋진 미래를 꿈꾸며 절로 돌아온 호이치를 주지 스님이 목격한다. 호이치, 자네 때문에 안절부절 못했다네. 나간다 말하면 사람이라도 붙였을 텐데 눈도 보이지 않는 사람이 대체 어딜 갔다 온 게야. 허나 호이치는 근처 산책을 다녀왔다며 말을 얼버무렸고, 평소와 다른 호이치의 모습에 주지는 일꾼들에게 호이치를 지켜봐달라 부탁했다. 그날 밤은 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런데 얼마 안가 주지의 부탁을 받은 일꾼들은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한다. 호이치가 갑자기 비파를 들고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어디론가 걸어가기 시작한 것이다. 그 모습은 맹인이라 볼 수 없을 정도로 신속했고 당당했으며, 심지어 숲에 들어서자 일꾼들은 호이치를 놓치고 만다. 대체 얼마나 숲을 헤매었을까? 저 멀리 빗소리 사이로 격렬한 비파 소리가 들려왔다. 일꾼들은 그것이 호이치라 여겨 헐레벌떡 달려갔고 그렇게 목격한다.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아니 박이 믿을 수 있었다. 일꾼들은 호이치가 귀신에 홀린 것이라 생각해 무작정 그를 끌고 가려 했고, 영문을 모르는 호이치는 연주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벌 받으셔요. 라며 일꾼들을 걱정했다. 일꾼들을 통해 소식을 접한 주지는 호이치를 걱정스럽게 쳐다봤다. 호이치는 연신 죄송하다며 매일 밤 사무라이를 따라간 일, 모임에 초대받아 연주한 일 등 비밀로 하고자 했던 이야기들을 털어놓았다. 이에 주지는 심각하게 말했다. 호이치, 자네는 내게 높으신 분의 저택에서 노래하였다 했지만 일꾼들은 자네를 안토쿠 천황 무덤 앞에서 발견했다고 하네. 몰락한 헤이케 사람 무덤 앞에서 그 가문을 위로하듯 가문의 흥망성쇠가 담긴 노래를 하다니. 호이치, 망자들이 자네를 계속 부른 이유는 자네의 노래를 마음에 들어했기 때문인데 이미 여러 차례 망자의 요구를 들어줬으니 이젠 그들이 자네를 갈기갈기 찢어 죽여 데려가고자 할게야. 오늘 밤은 내가 다른 지체 높은 분의 법사로 부름받아 함께 있을 수 없지만 자네를 지킬 경문을 온몸에 적어주겠네. 그러니 절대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소리를 내지 말게.
주지가 떠나고 얼마 뒤 그날도 역시 들려왔다.
호이치, 호이치.
허나 호이치는 주지의 말대로 대답하지 않았다. 그러자 그것이 안으로 들어왔다.
비파는 있는데 법사가 안 보이는구만. 이러면 곤란하단 말이지.
그때였다. 철그럭거리는 소리가 호이치에게 점점 가까이 다가오더니 이내 호이치의 양쪽 귀를 붙잡고 말했다.
이러니 말을 할 수 없었던 것이구나. 입이 없는데 어떻게 대답하겠어. 주군께서 그를 데려오라 했지만 두 귀밖에 남지 않았으니 이거라도 가져가야겠구나.
라고 말하며 호이치의 양쪽 귀를 생으로 뜯어버리려고 했다. 말도 못할 고통에 소리치고 싶었지만 호이치는 끝까지 비명을 참았고 그렇게 얼마 안가 주지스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허나 주지는 눈물을 흘리며 정말 미안하다. 내 실수고 불찰이야. 라며 어찌할 바를 몰라 했다. 알고 보니 호이치의 온몸에 경문을 적을 때 주지는 귀 쪽을 동자승에게 맡겼었는데 그 동자승이 실수로 귀에 경문 적는 것을 잊었고 주지 또한 그걸 파악하지 못했던 것이었다. 그로 인해 경문이 적히지 않은 귀 쪽은 보호받지 못해 망자에게 보여줬고 호이치는 그렇게 귀를 잃게 된 것이다. 허나 다행스러운 건 이 일로 호이치는 더 이상 망자의 부름을 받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다. 오히려 그는 이 일화로 너무나 유명해져 각 지역의 명망 높은 귀족들이 그의 노래를 듣고자 찾아올 정도였다. 훗날 사람들은 그를 귀 없는 호이치라고 불렀다 한다.